옛날 충청도 포구 마을, 30 넘은 뱃사공 석이는 병든 누이 동생을 끔찍이 아꼈습니다. 오라버니, 어릴 적 어머니가 해주시던 약과가 생각나요. 석이의 가슴이 무너졌습니다. 평생 가난해 제대로 먹어본 적 없는 누이가 마지막으로 그리워하는 것이 고작 약과 한 조각이라니. 포구 건너 약방에서 약과를 팔고 있었지만 그 약과는 귀한 약재로 빚어 황금 한 냥, 석이가 1년을 굶어도 살 수 없는 값이었습니다. 누이가 죽기 전에 꼭 먹이고 싶다. 차라리 도둑질이라도 하자. 그날 밤 석이는 약방 뒷담을 넘었습니다. 하지만 주인 딸 설아에게 들키고 말았죠. 절박한 사정을 들은 설아가 뜻밖의 제안을 건넸습니다. 딱 사흘만 빚쟁이들에게서 이 가게를 지켜주세요. 그럼 그 약과 제가 드릴게요. 갑작스레 돌아가신 아버지가 남긴 산더미 같은 빚 때문에 설아는 홀로 악질 빚쟁이들을 상대해야 했던 것입니다. 그날부터 석이는 들이닥치는 주먹패를 온몸으로 막아냈습니다. 피투성이가 되어서도 자리를 뜨지 않는 그 우직한 모습에 설아의 마음이 크게 흔들렸습니다. 자신보다 소중한 사람을 위해 모든 걸 바치는 남자라면 믿을 수 있겠다는 확신이 든 겁니다. 며칠 뒤 설아는 약과가 든 보따리를 들고 석이를 찾아가 수줍게 말했습니다. 누이의 병간호를 도우며 앞으로 석이의 곁에 있고 싶다고 말이죠. 설아의 지극정성으로 누이는 기적처럼 건강을 되찾았고 석이는 누이를 살리려다 평생의 사랑까지 얻게 되었습니다. 진심 어린 헌신이 또 다른 진심을 만나 꽃피운 기적이었습니다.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